어, 버그 걸렸다. 뭐야, 맞네? <laughs> 친구야, 우리 꾸밉시다. 너, 너 이거 써. 똥, 똥.
아이, 나 똥 쓰기 싫어.
우리 인사 선글라스 쓸래? 어.
나 날개, 나 날개 달래.
<laughs>
나 악마 날개 달.
잠깐, 나 화장, 나, 나 화장하고 올게.
나 악마 날개 달 거야.
나 화장하고 올게. <laughs>
뭐야, 나 빨간색 모자 언제 했어?
나 좀 화장하고 올게. 화장. 어? 아, 진짜 못 우선 마음에 드는 걸 찾아서 그걸. 어? 이 할로윈 특집으로 할래, 우리?
아, 오, 야, 바나나 옷 있어.
우리 할로윈 특집으로 할래? 아니면, 아, 그냥, 그냥 하자, 그냥.
네. 나는 악마.
아니야, 나, 나 그냥 할게. 나 제발 그냥 할게.
어딨어?
제발. 안경 쓸까?
너 어딨어?
뭐? 아, 그래도 우리 그냥, 그냥 할로윈 컨셉 하고 싶으면 해.
너가 어딨어? 그게 너야?
뭐가?
내 앞에 있는 애.
나 아무것도 몰라.
너 어딨어?
아, 기다려봐. 나 지금 꾸미고 있거든. 우리 할로윈 주제로 할 거면 하자.
그래. 응? 왜?
응, 살짝 컨셉.
야, 나 밥 먹어야 돼. 빨리 하자.
어, 오케이.
왜?
나? 너 어딨어? 나 여기 있어. 너 베린이지? 너 날개 있는 얘.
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이거야.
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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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야? 아, 따라와.
나 안
나, 나 이쁜 얘 나야. <laughs> 일로 와, 나 안 보여? 너 옆에 있는 얘.
잠시만. 아, 잠시만! 아, 뭐야, 나 또 뭘 누른 거야?
일로 와.
됐어. 잠깐만 기다려봐.
따라와, 화이트룸이야.
야, 빨리 가자.
같이 찍게.
빨리, 빨리. 아, 잠깐만. 빨리, 빨리.
우선 첫 번째는 내가 얼빡할 때 우리 얼굴, 얼빡으로. 음, 여기서 이제 꽃받침. 아, 하트? 아, 꽃받침. 그래서 나, 나는 이쪽으로 기울게. 응? 나 내 볼따구 해주는 거야? 앞으로 와, 좀.
아, 난 너, 난 너무 뒤에.
예, 등, 이거 등 마주보기. 나 이쪽 하트 할게.
나 이렇게.
응?
이게 하트인지 모르
동그라미, 네, 아, 네모인데? 네모샷.
<laughs> 이게 뭐지? 하얀색. 난 선택 완료. 완료. 나는 와, 예쁘다. 야, 나 밥 먹어야 돼.
오케이, 빠이빠이.
끊을게.